안녕하세요. 카라본입니다. 당첨번호 출현 예상 패턴 2편 중에서 번호가 잘못 올라간 게 있어서 급하게 수정해서 올립니다. 추첨주 패턴이고요. 다른 데는 맞게 들어갔는데 이 부분이 잘못 들어갔어요. 여기 세 칸, 위에 있는 세 칸하고 여기 아래에 있는 세 칸이 바뀌었어요. 그래서 편집 과정에서 복사를 제가 통째로 복사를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바뀌었는지를 모르겠어요. 저도. 그래서 혼란을 드려서 죄송합니다. 여기는 다 변동 없어요. 다 변동 없고 여기만, 여기 세 칸 세 칸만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출연 횟수도 어차피 그 번호가 그 번호예요. 여기 순서만 바뀐 게 위아래만 바뀐 거기 때문에 출연 횟수도 변동이 없고 똑같고요. 그리고 여기 색칠해진 부분들 있잖아요. 노란색 색칠해진 부분 번호 색깔도 다 마찬가지로 같습니다. 그래서 1끝이 가장 많이 출연했고요. 그 다음에 4끝, 그래서 여기 순서대로입니다. 색깔도 가장 많이 출연한 끝수 1끝 같아요. 색깔 다 똑같아요. 그리고 눈여겨보실 회차도 마찬가지로 여기, 여기, 그리고 여기 757회, 1070회, 여기는 이제 당첨번호가 많이 다른 회차에 비해서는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, 요 회차는 좀 눈여겨보시고요. 그리고 번호 같은 경우에도 중복돼서 나오는 번호들 21번, 또 4, 11번, 뭐 많이 출연했으니까 중복돼서들 나오겠죠. 그래서 이런 번호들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4끝도 보시면 14, 34, 예, 4끝은 제가 눈여겨보세요 라고 하는 회차에 모두 다 나와 있어요. 그래서 다른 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요 부분만 영상을 다 보시면은 요 부분이 바뀌었다는 걸 아실 거예요. 그래서 다른 거는 변동이 없으니까는 그 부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열공하셔서 1122회에 모두 모두 상박되시기를 기원합니다.